11월 4일 화요일 영적 결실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459장 누가 주를 따라 1절과 3절을 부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유다서 1장 17절로 21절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어제는 느헤미야가 암몬과 모압 이방 사람들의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는 것을 그것을 추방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유다서에서 당시 초대교회에 들어왔던 영지주의 이단들, 거짓 선생들이 교회에 침투해서 교회를 어지럽혔을 때 이들을 추방하라는 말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에 침투했던 가장 큰 이단과 거짓 선생들은 영지주의였습니다. 영지주의는 그노시즘이라고 말하는데 그노시스라고 하는 말은 안다라는 헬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지혜를 아는 것이 영지주의입니다. 근데 그들은 영적 지혜는 자기들만 알고 있다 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편협하게 자기에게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육체는 구원받지 못하고 영만 구원받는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억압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금욕과 금식을 시켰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이 금욕주의고, 그러면서 금욕적인 율법 행위가 그들은 경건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정반대로 육신은 아무렇게나 해도 영만 구원받기 때문에 그냥 놔둬도 된다, 자유롭게 살아도 된다, 이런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쾌락을 추구하는 탐욕주의자가 되었고 쾌락주의가 되어서 이들은 색욕과 방탕을 일삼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는 하나님의 은혜를 색욕과 방탕으로 만들었다 하는 겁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구원주인데 어찌 육신으로 오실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영으로 온 거지 육신으로 온 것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눈에 보였습니다. 만지고 서로 이야기했는데 그건 뭐냐? 그랬더니 그들의 주장은 가짜로 보인 거다. 그래서 가현설, 도세티즘이라는 그것을 주장했습니다. 이런 거짓 가르침에 많은 사람들이 현혹되었을 때 유다서는 이것을 현혹당하지 말라고 기록을 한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유다서는 무엇을 말하는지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18절에 보니까 마지막 때 경건치 않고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들은 신앙과 도덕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자들이었는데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지주의는 극도로 편협한 자기 경건에 빠지기도 하고 쾌락에 빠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성적인 타락을 하고 거짓말하고 탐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성적인 타락과 함께 음욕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아원을 운영한다고 하는데 믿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선한 척 하라는데 실상은 뒤로 돈을 다 빼고 물건을 빼돌리고 아이들을 학대하면서 자기는 사회복지상을 받습니다. 이것처럼 표리부동한 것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유다는 말하기를 분열을 일으키는 자요, 육에 속한 자요, 성령이 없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분열을 일으키는 자는 옛날 성경에는 당을 짓는 자라고 했습니다. 육에 속하여 성령이 없다는 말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 그런 뜻입니다. 내가 믿을지라도 혹시 내 집안이 믿음이 좋고 우리 직분이 있고 그런 것들을 선전하고 자랑할지라도 실제적인 신앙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는 신앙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내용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신앙의 결실과 신앙의 내용은 그 사람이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20절부터 21절에서는 유다는 말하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의 기본 원리는 입술로 되뇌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경건과 믿음으로 자기 영성을 지킬 때 가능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열매에는 왕도가 따로 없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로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충성된 자로 여겨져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바울은 평생토록 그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경험한 것은 주후 35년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죽었고 순교했던 것은 주후 68년경이라고 하니까 지금 예수 만난 다음에 바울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고 디모데전서를 기록했던 것은 30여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것은 뭘 말하냐면 평생 바울은 자기가 훼방자고 핍박자고 죄인 중에 괴수였다는 사실을 늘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눈물과 통곡을 끊임없이 가졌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구원의 은총을 늘 가지는 믿음을 가지면서 자기를 다스렸던 겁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른 믿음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믿음과 영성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끼어들 수 없을 만큼 꽉 차 있는 상태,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로 꽉 차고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으로 꽉 차고 예수 생명으로 꽉 찰 때 그것이 충만인 것이고 예수님으로 꽉 찬 것이 예수 충만, 성령 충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앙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결실의 계절에 세상 생각으로 꽉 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꽉 채워지고 하나님의 구원 섭리로 꽉 채워지고 영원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해서 하늘의 열매를 많이 맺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유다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세속적인 가치에 갇혀서 자기만 의롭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면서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사랑으로 가득하라 말씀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 사랑으로 꽉 채워지고 예수 생명으로 꽉 채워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으로 꽉 채워져서 하늘의 열매를 많이 맺는, 그리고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갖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